천팔백팔십사 년 전 세계의 운명을 바꾼 회의가 열립니다. 그 이름은 바로 베를린회의. 유럽의 강대국들이 독일 베를린에 모여 아프리카를 분할하기 위해 회의를 시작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아프리카는 단 한 명의 아프리카인 없이 나눠졌죠. 이 회의를 주도한 인물 중 한 명은 벨기에의 레오폴드 이 세였습니다. 그는 인도주의적 목표를 내세우며 아프리카 콩고를 탐냈지만 실제로는 잔혹한 착취를 통해 막대한 부를 쌓았습니다. 레오폴드 이 세는 콩고를 개인 소유지로 삼아 고무와 상아를 채취하기 위해 현지인들에게 끔찍한 노동을 강요했습니다. 아프리카 대륙은 이런 탐욕의 도구가 되었죠. 레오폴드 이 세뿐만 아니라 영국, 프랑스, 독일 등 강대국들은 자원 착취와 무역로 확보를 위해 아프리카를 경쟁적으로 나눠 가졌습니다. 베를린 회의로 인해 수십 년간 아프리카 대륙은 식민지배에 시달렸습니다. 열강들은 자로 잰 듯 국경선을 나눠버렸고 전통과 부족 사회는 산산조각났습니다. 이 국경선은 오늘날에도 분쟁과 갈등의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. 천팔백팔십사 베를린회의.